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은혜 가운데 쉬게 하시고 이렇게 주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주의 여종 윤남 주의 여종 오늘 바쁜 일정에 있습니다. 그 일정 중에서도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약속하신 예배를 주께 드려 아버지 받아주옵시고 정말 오는 길 가는 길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주의 여종 될 수 있도록 성령과 능력과 아버지 권능으로 충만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버지, 오늘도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나라가 있지 않고는 국민이 살 수가 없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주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지켜주시고 이 나라가 정말 믿음의 종주국으로서 이 나라를 통해서 많은 복음이 전 세계적으로 열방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축복하시고 이 나라의 믿음의 국가로 주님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미정자 함께하여 주시고 정의와 공으로 아버지 사기사역을 취하지 아니하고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서 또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악한 세력에게 저들의 마음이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님 주님께만 의존하여서 주님으로 충만함을 통해서 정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 주님, 이 시간에도 주님께 간구하는 많은 심령 심령들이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다른 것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만 의지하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의 간구가 주 안에서 상달되게 하시고 응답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기쁨과 감사함의 시간 시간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께서 주신 생명 주신 모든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지혜의 근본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생명 있는 자마다 호흡 있는 자마다 모두 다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천국 백성 되게 하시고 주님이 내일을 알지 못하고 살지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경외하면서 살다가 주님께서 마련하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그런 복받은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복도 물론 좋지만 아버지 세상 복보다는 하늘 복을 받는 그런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주의 찾으시는, 주님을 찾으시는, 주께서 찾는 그런 영혼 영혼들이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은혜 은혜를 비춰주셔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알지 못하는 자는 주님을 전하지 못하고 보지 못한 자도 주님을 증거하지 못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감사 간구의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의지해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핵심만 보겠습니다. 네.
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네.
저희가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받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고 사례하시고 다 마시매 가라사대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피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가라사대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너의 내가 것을 나에서 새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예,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자, 밥상머리 교육 예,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네, 본문이 있습니다.
아멘.
유대인들이 위대한 유산으로 선택한 것은 하브루타, 즉 밥상머리 교육입니다. 유대인의 밥상머리 교육은 부모와 자녀가 질문을 기반으로 끊임없이 대화와 토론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삶의 지혜를 전수하고 유대와 자, 유대의 언어와 정체성을 자, 지켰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며 떡과 잔으로 언약의 성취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먼저 떡을 가지고 축복하고 떼어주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또 잔을 가지고 감사 기도하고 주시면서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 하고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유월절 식사 때 무교병을 나누어 먹고 포도주를 마시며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고 찬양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전통에 주님의 몸과 피라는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신 것입니다. 떡을 몸에 비유하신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후에도 제자들과 함께하며 그들이 주의 만찬을 지킬 때마다 그곳에 임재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또한 잔으로 상징되는 언약의 피, 곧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새 언약이 세워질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식탁 교제는 몸을 찢고 피를 나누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이 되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갖게 하는 시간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성찬을 통해 자신들의 고통과 아픔에 함께 해주시는 주님과 연합함으로 환난과 핍박을 이겨낼 힘을 얻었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날마다 주님이 차려주시는 은혜의 식탁이 있습니다. 진정한 성찬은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먹고 마시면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일상에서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주일에만 혹은 특별한 절기에만 예수님을 기억하고 사는 우리에게 매 순간 잊지 말기를 바라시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 마음을 얼마나 민감하게 느끼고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님의 은혜를 삶으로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예수님의 밥상머리 교육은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예 중요하고 귀한 교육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양육함에 있어서 밥상머리 교육한다고 하면은 예전에는 유교 사상에서 밥상에서는 말도 하지 말고 밥만 먹으라고 그랬잖아요. 침 튀어나온다고 하면서 오히려 어르신들이 야단하고 책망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자, 유대와 서양에서는 뭐 한다고요? 밥상에 앉아서 식탁의 자리에 앉아서 담소를 나누고 대화를 나누고 또 묻고 또 질문하고 그렇게 하면서 교육이 진정한 교육이라는 것을 예수님을 통하여 성만찬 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했던 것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것들이 우리 자녀들과 함께 식탁의 자리든지 먹고 마시는 자리든지 잔치의 자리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말씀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 기도해 주는 것, 이것들이 우리들에게 교훈이 되어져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정말로 시대에 중요한 정말로 예 주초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밥상머리 교육, 밥상머리 교육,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주님의 말씀 가지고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가족, 또 자녀들, 또 사랑하는 목사님 가정에 또 속하여 있는 우리 유 선생님, 이 모든 것들이 밥상머리 교육이래요. 밥 먹을 때 예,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있어요.
네, 너무 정말 어렸을 때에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제 시간 만나는 시간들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제는 뭐 교육하는 게 어렵고 요즘은 정말 후회스러운 것밖에는 없어요.
예, 예, 네, 네,
다 진짜 다 후회스러운 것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밥상머리 교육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함께 식탁을 한다는 그 자체가.
네, 네. 아주 중요한 것이죠. 요즘은 정말로 핵가족 시대가 되어지고 또 직장일이 바쁘다 보니까 남편은 또 늦게 들어오지, 아내는 또 정말로 늦은 시간까지 일하고 뭐하고 한다 할지라도 자녀들을 서로 돌봄에 있어서 가족이 함께 앉아서 예 정말 밥상머리 교육한다는 건 정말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실시하셨고 예수님이 시행하셨고 예수님이 교훈하신 것이니까 우리가 이것을 따르도록 우리의 믿음을 이곳에 초점을 두고 우리 자신들이 하나하나 적용해가면서 실천할 때에 좋은 결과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유월절 떡과 포도주의 의미를 깨닫고 있습니까? 사랑의 주님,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피와 살을 먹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만찬을 통해 우리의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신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힘입고 믿음으로 예배드리며 그리고 말씀을 나누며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여러 가지 많은 문제와 사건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뢰이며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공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밥상머리 교육, 식탁에서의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나눔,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사오니 하나님, 때때로 한두 명이라도 함께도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나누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십자가의 사랑을 나누고 십자가의 대속의 의미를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어느 곳에 무서 무엇을 하든지 예배와 기도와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피를 예 마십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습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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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참으로 주장대로 내 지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십자가의 사랑에 정말로 대속의 은혜를 입었으니 그 은혜를 나누고 그리고 가르치고 교육하면서 밥상머리의 교육을 실천할 수 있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이 우리의 삶이 믿음의 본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다시 한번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에도 여러 가지 많은 일들 감당합니다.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간절한 기도의 소원들 하나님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평화가 이 땅에 구현되게 하시고 실현되게 하시고 이루어지도록 악의 세력들이 멸하게 하시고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구촌의 전쟁 속에 있는 아버지 전쟁하는 나라마다 하나님의 평화가 그곳에 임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지진과 재난과 재앙으로 인하여서 많은 환난받은 아버지 고난받은 하나님 아버지 지역이 있습니다. 그곳에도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의 은총과 구호의 손길들이 끊임없이 있어지게 도와주시어서 남은 자들을 통하여 그루터기를 통하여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새 역사를 만들어가는 가운데 있는데 어떠한 형편에든지 우리는 먹고 마시며 참으로 우리가 생활하는 줄로 믿사오니 먹을 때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 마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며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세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국정이 혼돈 속에 있는 이 모든 것도 안정되게 하시고, 그리고 정치하는 지도자들에게도 믿음과 지혜와 사랑으로 연합하게 하시고, 비난과 비판과 정죄 속에 살지 않게 하시고, 잘못되어진 것은 철저히 회개하고 거짓의 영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호와의 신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정직하게 하시고 부지런하게 하시고 성실하게 하시고 고람되어 신앙으로 살아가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되어지도록 어느 곳에 가든지 누구를 만든지 복음을 제시하고 영혼이 구원받도록 영혼의 때를 준비하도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음을 위해서 함께 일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영권, 인권, 물권이 함께 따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표적이 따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멀리 광주에 또한 고향에 다녀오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알지 못하고 정말로 하나님 인생의 삶을 끝나는 자들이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도 있습니다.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생명이 끝나기 전에 예수를 알고 믿고 제사함받아 천국집 영혼의 집으로 이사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가 저들에게도 참으로 가족들에게도 친지들에게도 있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 목사님 두 내가 하나님 정말로 가문에도 두 부부가 함께 목사가 되어지고 선지자가 되어지고 말씀의 종이 되어진 것은 하나님의 크신 정권적인 역사 속에 세워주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 형제들이나 또한 친족들이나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있어지도록 주의 영이 동행해 주옵소서. 엘리야의 같은 심령이 불이 붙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심히 가까웠사오니 재림의 때를 준비하는 믿음 가지고 오늘도 정말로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성만찬을 우리 마음과 심령과 우리의 삶의 가족과 자녀와 이웃들에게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교육으로 가르치며 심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약한 중에 있는 우리 오장현 목사님과 또한 하나님 사랑하는 유정웅 성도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참우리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 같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예수가 증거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건강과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아버지 하나님의 노년이 되어줄 수 있도록 평강의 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종 병마가 우리의 육체에 들어와서 영과 육을 괴롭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통증 마귀들이 다 떠나갈지어다. 대적의 영들이 떠나갈지어다.
아멘.
불화사들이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오직 아버지의 영광만 치유와 회복을 통하여 나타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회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하고 마칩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사순절 이십 일째입니다. 우리 작정예배 오늘 칠십?
팔십.
팔십이에요? 칠십구인 줄 알았다. 팔십 일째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갔다 올 거야?
아, 지금.